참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무려 육십 년 이상 특정 정당이 모든 권력을 독점하는 일본 같은 나라는 민주주의 국가일 수 없다. 일본의 군사력이 강해지면 누구의 뒤통수도 안전하지 않을 것이다. 일본은 절대로 나토에 가입시키면 안 될 거려. 일본을 나토에 가입시키면 일본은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 나토를 이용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러시아나 중국을 일본이 의도적으로 분쟁을 일으켜서 나토와 러시아, 중국과 전쟁을 일으키도록 의도적으로 충돌을 일으킬 겁니다. 그래서 일본 자기의 국익을 위해서 문제를 만들어 놓고 나토가 개입해서 일본 분쟁을 나토가 해결하게 만들 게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전쟁을 일으켜놓고 나토가 자동 개입으로 삼 차 대전 가능성이 아주 많아집니다. 일본이 나토의 군사동맹을 이용해서 고의로 러시아 분쟁과 중국 분쟁을 충돌을 야기하겠죠. 한국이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의 공식 회원국으로 초청을 받게 됐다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한국과 달리 일본은 공식 초청국으로 배제되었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직후 급속도로 가까워졌던 미국과 일본 두 국가 사이가 갑자기 냉랭하게 바뀌면서 한국이 일본 자리를 꿰차고 미국의 주요 동맹국으로 발돋움한 것이죠. 일본이 이렇게 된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일까요? 지금부터 자세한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유럽은 한 세기 전 파멸과 다시 마주하고 있다. 한국을 방문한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군사위원회의 로바로 위원장은 현재 유럽이 겪고 있는 문제가 유럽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호소하며 대외적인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한국을 찾은 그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있어 한국의 지원이 우크라이나에게 있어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판단, 이를 위해 한국의 도움을 요청하고자 한국을 방문했다고 밝혔는데요. 이천십칠 년부터 사 년간 네덜란드의 합참의장을 역임했던 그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나토 군사위원회를 맡으며 나토 회원국이 아닌 우크라이나 전쟁에 직접적으로 나토가 개입하는 것은 확전이라 나설 수 없지만 국제적인 공조를 위해 뒤에서 지원하는 것은 가능하다며 나토와 다른 국가와의 공조를 강조했는데요. 나토의 중책을 맡은 그가 한국을 우선적으로 방문한 것은 한국이 세계 평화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는 것을 시사했습니다. 이는 미국도 마찬가지인데요. 작년 미국은 나토의 협력국으로 한국을 콕 집어 나토와 한국 사이에 다리를 놓은 적이 있습니다. 한창 중국과 미국 사이에 줄다리기가 이어질 때 미국은 동맹 전사를 확대하기 위해 한국과의 공조에 공을 들였는데요. 그 일환으로 나토 회원국과 한국 사이를 미국이 연결한 것입니다. 이전 한국은 나토의 비회원 국가로 간접적인 지원을 했으나 작년부터 시작된 미국의 러브콜로 인해 한국은 본격적으로 나토에 발을 걸치기 시작했죠. 오커스와 쿼드를 빌어 아시아 태평양 국가들과 다자 관계를 구축하며 연대를 쌓았던 미국은 한국을 다자 동맹 관계의 한 축으로 만들기 위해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을 빌어 고위 관리들의 한국에 보내면서 한국 고위층과 소통을 이어갔는데요. 그러나 이천십이 년 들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터지면서 상황이 반전되었습니다. 튼튼한 관계를 빠르게 구축하기 위해 미국은 전략을 변경 한국을 끌어들이는데 속도를 냈습니다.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태평양 주요 국가들을 대상으로 나토에 가입하기를 미국이 정식으로 권유한 것이죠. 이 소식을 가장 먼저 알린 것은 미 국무장관 토니 블링컨이었죠. 나토 정상회의에 한국이 참석할 것은 물론이고 향후 중요 동맹이 돼 아시아 태평양 네 개 국가들은 나토와 상시 공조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한 것인데요. 블링컨이 말한 네 개 국가는 한국을 포함해 일본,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를 일컫습니다. 오는 유월 열리는 회담에 네 개 국가의 참석을 이야기하면서 한국이 정식 나토 회원국으로 승격될 수 있다는 주장도 등장했는데요. 한국의 외교부 장관 후보자인 박진 후보자는 오는 구월에 개최될 나토 정상회의 권유에 대해 고민하고 있다고 답하며 미국의 이 사실인 것을 확인해 주었죠. 국회 인사청문회 자리에서 그는 미국이 초청한 것은 사실이라고 말하며 나토 정상회의에서 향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과 관련 협조 수위를 다시 논의할 예정이라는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한국의 나토 초청이 공식화되는 가운데 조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을 먼저 방문하기로 하면서 이와 같은 나토 공식 초청은 조만간 현실화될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은 예측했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뜻밖의 사실임이 정계에서 흘러나오며 나토 가입국이 네 개 국가가 아닌 세 개 국가가 될 수 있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일본이 나토 공식 초청 자리에서 제외되었다는 소식이었죠. 러시아와 거리를 두며 미국과의 공조를 강화하는 가운데 일본은 그 어떤 국가보다도 먼저 미국의 손을 잡은 나라로 향후 미국의 태평양 플랜에 있어 핵심 국가가 될 것으로 많은 군사 전문가와 외교 전문가가 바라봤는데 이는 일본에서도 마찬가지였죠. 일본 산케이 신문은 일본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 미국을 중심으로 한 로커스 워커스 동맹에 일본이 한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는 소식을 알린 바 있었죠. 로커스가 추진하는 극초음속 무기 개발과 더불어 전자전 전력 강화에 일본의 끌어들일 계획이고 현재 명칭인 로커스를 일본을 포함해 조카스 자쿠스로 바뀔 수 있다며 명칭 변경까지 논의가 되었다는 소식을 전달했는데요. 한 차례 아시아판 아트 구상을 계획한 미국 입장에서도 일본의 참전은 거부할 이유가 없는 상황. 중국이 러시아의 편을 들며 미국의 속을 끓이고 있는 가운데 든든한 동맹이 될 수 있는 일본을 마다하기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이번 나토 초청에 일본을 배제하고 한국만을 공식 초청하기로 가닥을 잡은 것이죠. 이러한 결단의 중요한 근거는 바로 일본의 재무장입니다. 미국과 달리 일본이 독자적으로 재무장을 추진, 심지어 미국이 민감하게 생각하는 핵무장까지 이야기하며 일본이 급격하게 과거 일본 제국주의 시절로 돌아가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의 진주만 공습으로 많은 미국인들이 다치거나 죽었던 사실을 기억하는 미국은 일본의 재무장에 대해 경계를 늦추지 않았는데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적을 들이지 않아야 하기에 미국은 일본과 공조를 늦추지 않으며 협력을 강화했던 것이죠. 그런데 최근 일본이 미국 몰래 군사력을 이동 대만과 가까운 최남단 지역에 병력을 집중시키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미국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다가 알게 되었다고 하죠. 일본 최남단 오키나와에서 비행기로 한 시간을 더 들어가야 나오미야코 섬에는 육상자위대 미사일 본부가 들어섰는데요. 최근 이곳의 무장이 강화되고 상설 자위대원이 늘었다는 첩보가 들어온 것입니다. 휴양지로 알려졌던 섬이 요새로 변모했다고 하죠. 일본 최서단에 위치한 요나구니 섬 역시 일본 자위대 부대가 배치미사일 부대는 물론이고 전자전 부대를 배치했다고 합니다. 명목상 이유는 중국의 확장 정책을 견제하기 위해 군사를 배치해 자국 영토를 보호하겠다는 이유였는데요. 미국은 이 사실에 대해 전혀 보고받지 못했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심지어 기시 노부오 일본 방위상은 일본이 독자적 방위력을 갖추기 위해 전략을 재검토해야 한다고 말하며 강한 일본군을 다시 만들어야 한다고 나서기까지 인데요. 해상과 항공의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상황에 따른 기동전개를 상정. 이를 위해 군사 숫자를 늘려야 한다고 말하며 전략기지 확보를 위해 일본이 재빨리 움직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아베 전 일본 총리가 핵무장을 주장하며 미국의 심기를 건드린 데 이어 현 일본 정부에서 미국 몰래 무장 강화 및 군사 재배치를 하면서 선을 넘은 행동을 보인 것이죠. 본디 일본 외무상인 하야시 요시마사를 불러 나토 가입 논의를 추진했다. 미국과 유럽 관계자들 입장에선 일본의 독자적인 행동에 불쾌감을 드러냈다고 하는데요. 평화를 위해 군대를 강화하기보다 자신의 이득을 위해 군대를 움직이는 것을 보고 조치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왔다고 하죠. 일본의 갑작스러운 급발진에 미국 국무장관인 블링컨은 과거로 일본은 잊지 않길 바라며 민주주의 국가로서 모범을 보일 것에 비공식 석상에서 이야기했다고 하죠. 반면 이런 일본과 달리 한국과 협조를 강화해 안보 공백을 메우고 중국, 러시아와 대항할 주요 국가로 한국을 중심으로 두겠다고 밝혔는데요. 블링컨은 한국을 향해 아시아에서 진정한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국가라고 말하기까지 했죠. 트 캠벨 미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엔에스씨 인도태평양 조정관도 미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시놉시스 대담 자리에서 한국의 가치를 높게 평가했습니다. 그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관한 이야기를 펼치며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은 유럽에 포커싱을 두는 것이 아니라 인도 태평양 지역이 포커싱을 둬야 하는 전쟁이라고 밝히며 미국의 관심은 어디까지나 인도 태평양 지역의 소유에 있다고 주장했죠. 여기에서 조정관은 한국이야말로 인도 태평양 국가들 가운데 중심축 기보신 국가로 평화에 막대한 기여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의례적으로 일본과의 우호 관계를 강조했던 예전과는 달리 한국과의 협조를 유달리 강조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하죠. 이런 미국의 갑작스러운 변화에 일본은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최근 제이크 설리번 국가안보보좌관과 아키바 타케요 일본 국가안전보장국의 엔에스에스 장이 실무회담을 위해 워싱턴에서 회담을 했을 때도 일본은 나토와 관련해 어떤 이야기를 듣지 못했다고 밝혔는데요. 나토 배제 소문을 들은 일본은 미국에게 이용당한 것이라며 울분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미국은 일본의 군사적 도발에 대해 언급 스스로 제정한 평화원 구조를 벗어나 양적 팽창을 하는 것은 간과하기 어려운 일이라고 말하며 일본이 태도를 고치기 전까지 나토 합류는 고려하지 않겠다고 선언했다고 하죠. 반면 한국에 대해선 나토 정식 가입은 물론이고 향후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의 배포 이 있어 한국을 중심으로 태평양 계획을 수립하겠다고 밝히며 군사적 경제적 협력을 이어가겠다고 미국이 확언했습니다. 일본을 제치고 한국이 동아시아 평화의 주춧돌이 되는 가운데 한국이 세계 평화에 기여할 수 있는 국가가 되길 바라며 선진국으로서 제 역할을 다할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결.